먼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복장이 좀 불량합니다. 밑에 추리닝을 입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제 동탄에서 밤을 샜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준석 대표 그리고 우리 천하람 위원장과 함께 밤을 샜는데요. 사실 저 밤 정말 많이 샜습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하느라 밤샜고, 레지던트 할 때 당연히 일하느라 밤샜고, 소아응급실 십 년 있었으니까 당연히 밤샜고, 저 애도 셋이지 않습니까? 애 셋 키우느라 맨날 밤샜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밤 잘 샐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호언장담했습니다. 여기서 내가 제일 잘할 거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제가 제일 못하더라고요. 맨날 밤새는 사람들입니다. 매일 밤새서 고민하고 매일 밤새서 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노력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한숨 덜 자고 내가 한 번 더 뛰는 것의 가치를 스스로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미래를 바꾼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덜 자면 점수가 바뀝니다. 내가 덜 자면 환자가 삽니다. 내가 덜 자면 아이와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대한민국, 우리가 이렇게 애써 지켜오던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저는 마치 우리가 길고 끝을 모를 터널 앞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경제 상황, 남녀 갈등, 출산율의 저하, 어떻게 할 겁니까? 저는 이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고, 일본 버블 삼십 년이 남일이 아닌 것 같고, 포퓰리즘으로 무너진 아르헨티나가 자꾸 어른거립니다. 이 끝이 어딘지 여러분은 아십니까? 모르시죠. 당연히 몰라야 됩니다. 그런데 그 삼십 년 누구 몫인지 아십니까? 우리 몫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의 몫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 삼십 년이 놓여있고 그 삼십 년을 암흑 속에서 걸어가야 할 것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자식들, 우리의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소리 높여 굳이 이야기하는 단 하나의 이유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 아무리 뛰어봐야 우리가 이겨. 너희가 아무리 애써봐야 우리가 이긴다고 말합니다. 누군지 아실 겁니다. 그들은 열심히 하지 않아도 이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장담합니다. 이곳은 우리의 땅이다. 이 사람들의 표는 우리의 것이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자식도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말할 겁니다. 너희가 아무리 기를 쓰고 뛰어봐야 우리를 이길 수 없어. 괜찮으십니까? 저는 절대로 괜찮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어떻게 맡아놓은 당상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압도적인 차이로 이길 수 있는지 보여주어야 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우리 함익병 원장님께서 찍어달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여기 온 사람들 다 찍을 겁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안 찍을 거면 여기 왜 옵니까? 찍는 것으로 안 됩니다. 전화하십시오. 오늘 이 순간부터 내일 오후 여섯 시까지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화하십시오. 문자 안 됩니다. 카톡 안 됩니다. 저도 안 봅니다. 전화하십시오. 전화해서 투표하라고, 지금 당장 나가라고, 칠 번을 찍고 이준석을 찍고 개혁신당을 찍으라고 모든 사람에게 전화해 주십시오. 병원에 있을 때 제일 실력 없는 의사가 어떤 의사인지 아십니까? 내가 치료 잘못했습니다. 환자가 잘못됩니다. 그 다음 환자에게 똑같은 약 씁니다. 또 잘못됩니다. 뭐가 잘못된지 모릅니다. 계속 그 약만 씁니다. 계속 했던 방식만 합니다. 그 의사 좋은 의사입니까? 무능한 의사이고 무엇보다 나쁜 의사입니까? 마, 나쁜 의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실패했고 동탄이 나아지지 않았는데 똑같은 방식의 한 표를 행사하면 그 동탄 주민은 나쁘고 무능한 것 아닙니까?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껏 한 번도 이뤄본 적을 없, 이뤄본 적 없는 것을 가지려면 지금껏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노력을 해야 한다. 저는 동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진정 한 번도 가져온 적 없는 미래의 정치, 선진 정치, 앞서가는 정치, 아이들을 위한 정치 가지고 싶으시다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선택을 해보십시오. 칠 번, 단 한 번도 뽑아본 적 없을 그 번호를 선택해 보십시오. 달라집니다. 모든 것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달라질 것이고 동탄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준석을 선점하십시오. 개혁신당의 고지가 되십시오. 그래서 미래 대한민국 정치의 성지가 되십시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내일 오후 여섯 시까지 해야 할 것은 무엇? 맞습니다. 전화해 주십시오. 개혁신당을 위해, 이준석을 위해 전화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